dodoplay.
최고급 추루를 줄 테니 장난감 대장 고영희 씨를 없애라.
에이스! 도대체 어디 갔던 거야?
터널 화재라는 위급한 상황에서 혼자 사라진 행동, 그건 명백히 무책임하다. 맞아! 소방지휘차 자격이 없다고 봐.
설마 무서워서 도망간 거야?
에이스, 솔직히 말해줘. 다 이해할게. 급동이 왔던 거야? 에이스 얘기를 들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분명 무슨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이유? 그런 게 왜 필요하지? 난 더 이상 소방지휘차 따위에 관심 없어.
뭐야? 에이스! 너 지금 제정신이야?
확실히 변했어. 사춘기야, 아니면 갱년기?
왜 저렇게 까칠해진 거야?
변할 수밖에 없지. 그동안 에이스가 고생이 많았다고. 혹시 헬로카봇 에이스 장난감이 리파인 올스타 버전으로 계속 나오면서 위기감을 느낀 건 아닐까요? 장난감은 사랑받다가 잊혀지는 게 제일 슬프잖아요.
어떤 누구든 더 이상 날 귀찮게 하지 마. 불 끄는 건 너희들이나 해.
물대포 발사!
역시 물대포가 두 개 장착된 소방차답군. 화재 진압 속도가 빠르다.
오늘 훈련에도 에이스는 없는 거야?
에이스가 다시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그런 이기적인 소방차는 신경 쓰지 마. 에이스 없이도 우리는 잘해낼 수 있어.
이럴 때일수록 훈련에 집중해야 한다. 근데 분위기가 어수선해서 집중이 안 된다고.
에이스?
에이스가 왔다고?
훈련 중이었나 봐. 미안. 나 신경 쓰지 말고 계속해. 물대포가 두 개면 뭐해?
뭐야? 지금 시비 거는 거야?
또봇 V는 또봇 시리즈에서 없어져야 할 망작이래.
그런 말을 어떻게 할 수가 있어?
내가 한 말이 아니야. 레드와일러가 기간트V 소방차는 출동해서 빠지는 게 좋겠대. 아직도 마이티 가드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 마이티 캅스가 대세라던데.
안 그래도 내가 빠지고 캅스가 합체하는 거 보고 속상했는데.
다이어가 그러더라. 마이티 캅스 때문에 가드는 이제 끝이래. 덩치만 크고 인기 없는 소방차, 파일럿도 없는 주제에 귀여운 척은? 아, 참고로 이건 내가 한 말이 아니고 에이스 X가 한 말이야.
엉엉엉엉엉엉. 그동안 나를 싫어했던 거야?
레드와일러, 내가 싫었으면 직접 말하지 그랬어. 다이어! 속상했던 건 사실인데 꼭 그렇게 말했어?
에이스X, 난 귀여운 척하는 게 아니라 겁이 많고 감수성이 풍부한 거라고.
하하하하하하하. 에이스, 잘했어. 어리석은 깡통 로봇들이 서로 싸우는 모습이라니 정말 웃기지 않니? 이제 마지막 미션이다. 이것만 끝내면 넌 악당들의 세상에서 큰 힘을 얻게 될 거야. 하지만 실패하면 넌 버려진다. 명심해. 엔터 버튼을 눌러봐.
에이스, 최고급 추루를 줄 테니 장난감 대장 고영희 씨를 없애라.
미션 실패.
이런, 실망이 크군.
이거 놔!
에이스! 우리를 배신하더니 꼴 좋네.
여기서 제대로 반성이나 해. 도망칠 생각은 하지 말고. 이렇게 될 줄 알았다. 우리 소방팀은 처음부터 불안했어.
에이스는 나빠요. 전 이제 절대 도와주지 않을 거예요. 하하하하하. 묶여있는 모습 꽤 재밌네.
닥터M의 부하가 되다니 도대체 왜 그런 짓을 한 거야?
무책임한 리더는 필요 없어.